엥?
어이, 구독은 했어?
저요?
지금 지금 구독해. <laughs> 맞지? <laughs> 월식으로 간다. W 찍을게. 들어.
그럼 난 월석 재생기로 간다.
오케이, 들어만 가.
가자.
들어가. 쉣. 오케이.
계속 가, 계속 가. 어, 난 쉴드 계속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쉴드 계속 받아. 오케이. 맞기도 계속 맞아.
아, 너무 많이 봤는데?
오케이. 쉴드 진짜 개쩔어. 오케이. 또 죽여, 또 죽여, 또 죽여.
Good.
또 죽여. 강화야. 강화야. 오케이.
예.
이렇게 몸을 힘껏 던졌는데 킬은 하나도 없네.
빵태랑 top 가자. Top 간다.
아니, 아니 저 롤, 저 릴리아 저 고라니 새끼 저 새끼가 다 처먹었어.
캐리하겠지.
저 굴렁쇠만 굴리는 새끼. 간다. 피함, 피함, 피함. 야, 이 자식아, 내가 여기 있는 줄은 꿈에도. 어, 어, 어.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W만 찍어.
쉴드, 아, 더블 쳐면 말해. 더블 쳐면.
가는 중.
들어가, 그냥.
가는 중.
그렇지.
가는 중. 가는 중.
맞아?
어. 화려했다.
어이, 그냥 트롤러 새끼네, 그냥.
무슨 소리야, 진짜 비꼬수였어.
여기, 나 왜?
엥?
여기.
짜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까비.
나 왜? 삼 렙 때 조주던지. 어떤데?
나이스해, 나이스. 어?
난 삼 렙이야.
나 이 렙. 삼 렙. 아. 엥? 어!
<laughs> 새끼.
어, 뭐야? 십구수잖아. 안되겠다. <laughs> 백스 건방져. 아야.
직스 바로 죽여.
집에 가, 이 새끼야. 짜식아. 이쳐.
<laughs> 좋았어, 좋았어.
집에 가.
바로 가. 어, 저거까지 가, 저거까지.
플래시. 너 플래시 빠졌어. 지금 뭐 하려고?
계속 가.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그렇지. 어우.
어디 갔어? 뭐야? 오케이. 집가 나는.
못 갈 것 같은데.
아! 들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촉. 오케이, 오케이. 월시계 신발까지 완벽해.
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학살의 도가니일 뿐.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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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갈라고?
여기.
어디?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어디 갈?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여기.
어디 갈라고? 오케이, 나이스 쉴드.
아이, 그냥 죽여놔.
그럼 그럼 가벼워, 가벼워.
어.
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
오케이. 오케이. 궁 나왔다. 아!
저 하늘에 꼼짝하지 않아. 우리의 세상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끝까지 막아? 자식이. 끝까지. 응. 와드?
가곤산은 그 그림자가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나 아니고.
뒤로 와, 타워 좀 부셔. <laughs>
진짜 이 새끼 가만둘 수 없어!
미친놈아.
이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창길이.
비강하네?
그럼.
<laughs> 할 줄 아는 챔프하니까 비강하잖아.
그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타워 부셔. 야, 이 자식아.
난 준비 완료긴 해.
야, 이 자, 아, 자식아.
오케이.
도망가. 근데 내가 진짜 장난 안 치고 도망을. 축지법. 도망가! 소라카 궁 나이스.
도망갈게. 아,
오! 야, 이거 죽여도 쓰지, 죽여도 쓰지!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난 갈게.
아니, 씨. 너 글로벌하게 죽는다. 나이스하네, 아주.
아, 새끼들 약간 비겁한 새끼들이.
그러니까 판테온. 판테온 다음 템 뭐가? 월식 누구?
신은 죽었고 난 살았지.
이거 서포터 아니야? 탑. 월식 불클 중무? 중무는 일단 무조건 가네.
야, 빨리, 빨리. 이거 다, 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지금 쇼핑 중이야. 쇼핑 중.
한계란 다시 도전하기 위한 목표일 뿐이다.
엥? 너 이리 와봐. 너 아까 맞은 거 기억 안 나? 너 아까 맞은 것도 너, 너도 지금 기억 안 나?
계속 가.
맞은 거 기억 안 나냐고 자식아.
싸움은 계속된다.
자식들이 맞은 거 기억 못 하네.
신이라는 존재도 결국 우리 인간의 메아리에 불과하다.
뭐야 뭐야. 너도 맞은 거 기억 안 나?
얘 가든지, 얘 가든지.
오케이 오케이.
아비.
맞은 거 기억 안 나냐고 자식아. 오케이 플래시. 어 오케이.
팔부터 살아야겠다.
히히. 못 잡쥬?
죽겠는.
소라카 궁 있쥬? 유채화 있쥬?
과거가 나와 함께 진격한다.
<laughs>
도망가쥬? 자식. 아! 어 실수 실수 실수. 미안 미안. 뺄게 뺄게. 빼면 되잖아. 오케이 나이스. 어그로 오지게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어어!
학살 중입니다.
여기 데이지.
여기 돼 있지.
어 본체 공격. <laughs>
어, 안 죽어. 어!
아, 오 뭐야. 스쳤어 스쳤어. 나이스해 나이스.
아이, 바로 살지.
어떤 걸 가야 되지? 헤르메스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는 중. 여기.
헤헤.
<laughs> 야, 이거 어떤데?
다 잡아, 다 잡아.
여기!
다 잡아, 다 잡아.
여기! 여기!
다 잡아, 다 잡아.
가자! 가자!
다 잡아, 다 잡아. 부셔버려 그냥.
그냥 앞으로만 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어? 녹턴? 어딨어 녹턴?
적이든 아군이든 전쟁에서 모두 죽음 앞에 평등하다.
진은 삭제. 진 킥 저거 하나 개띠껍네.
코그모 가든지, 코그모 가든지.
가는 중.
어떤데?
손에 잡히지 않는 병이다.
벌써 유치학기.
창을 높이 들어 겨냥하면 된다.
앙 몰라. 응.
일어나서 다시 덤벼!
다 잡고 다녀, 다 잡고 다녀. 다 잡고 다닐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이유는 중요하지 않아.
제발 이리 와.
인간을 위해 싸워.
내가 잡을 거야. 내가! 오케이, 투창. 뚜시 뚜시.
자국의 가리고
오케이. 전사 등장 중. 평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약 죽더라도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누려.
바로 안 먹어. 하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엥? 저 건방지네. 어디 갔노?
미드 오던지, 미드 오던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궁. 어어? 야, 뭐해? 이리와.
전설이 되리라!
이리와. 히히.
더블 킬.
미드 가는 중. 글로벌 궁 있어, 글로벌 궁.
한계는 항상 존재한다.
엥? 오케이.
주지 않을
십오 분 전에 게임이 끝나버림.
누가 만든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그냥 들어가.
다소 요동치는 심장 속
미안.
음, 막아줄게, 막아줄게.
전쟁의 아름다움.
여기.
이자.
<laughs>
엥? 쉴드 줘!
야, 어디까지 갔어?
안돼!
아니, 글로 빼면 씨발 살려줄 수가 없지.
유감스럽긴 해. 죽음의 무도에 요무에 멜모가 멜모.
평화가 함께하시길.
오케이, 강함이 취했다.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저 세상으로 가기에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
오케이 오케이, 화려해 화려해. 오케이. 어디 갔어 녹턴?
네 눈앞에.
잡아, 그냥 잡아. 아, 야, 그건 좀.
적에게 당했습니다.
삼 대 일? 삼 대 일도 한단 마인드. 바론 왜 자꾸 먹고 싶어해?
평화가 함께하시길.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만 천천히. 일 초. 나이스.
도대체 얼마나
궁 간다.
가는 중.
유성 떨어진다.
여기.
흔들리지 마라.
유성 떨어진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유성 떨어진다.
내가 곧 군단이다.
이 새끼 시야 없는 걸. 이리와. 너라도 잡아야 돼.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마라.
너라도 잡아야지.
이 마지막 너의 존재를 말해주는
이리와. 이리와.
피할 수 없다. 싸워라.
이리와. 어디가? 짜란.
오케이.
자국에 가려졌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미 지닌 능력.
멜모. 밤끝을 갈까?
전설의 출현.
고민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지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밤끝 가자.
나도 너희와 똑같이 투구를 쓴 전사에 불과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전설의
유성 등장. 아!
소환사한 게임에서.
아, 빵대 아이번 좋은데? <laughs>
그냥 네가 나 따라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쉴드 맞았잖아. <laughs> 개웃기네.
아, 빵, 아니, 뭐야. 아이번 쉴드에 슬로우 있어.